요즘 가요계는 단연 걸그룹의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특히 요즘 걸그룹의 의상은 단순히 무대 의상을 넘어 활동의 한 컨셉이 돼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cbs 노컷뉴스 오미정 기자와 함께 알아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오 기자님, 걸그룹의 의상, 이제는 단순한 무대 의상 그 의미를 넘어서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네.
걸그룹의 의상은 활동을 할 때 정말 이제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그 때문에 음반 발매에 앞서서 홍보를 할 때에도 어, 재킷 사진 등을 공개를 하면서 변신한 의상 콘셉트를 전하곤 하는데요.
네.
그만큼 고민도 정말 많이 하고 어, 그리고 또 뭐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네.
최근 선정성 등의 문제가 된 것도 이제 무대에서 조금이라도 더 주목을 받기 위해서 노출 경쟁을 펼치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지금 화면으로 보고 계시는 소녀시대가 아마도 의상 컨셉으로 가장 주목을 받는 걸그룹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소녀시대가 최근 발표한 노래 훗의 의상은 복고 스타일인데요. 이 역시 전에 보여주지 않은 스타일이라서 팬들의 관심을 많이 끌고 있습니다. 카우보이 모자와 또 복고풍 원피스 스타일로 전에 없던 이미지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네.
소녀시대의 경우에 데뷔 이래 조금씩 성장하는 모습, 성숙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팬들에게 이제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네. 네, 지금 보이는 모습이 이번 신곡의 뮤직비디오죠.
그렇죠.
훗의. 지금은 데뷔 모습이고요.
데뷔 모습이에요.
예.
이때는 어, 다시 만난 세계를 부를 때인데요. 그때는 소녀 같은 스타일이었어요.
네.
운동화에 반스타킹 트레이닝복 스타일을 보여주면서 발랄한 소녀의 이미지를 보여줬습니다. 아, 이후에 이제 Gee 활동을 했는데요.
네.
Gee 활동을 할 때는 컬러 스키니 진을 입었어요. 이거 정말 어, 열풍을 불러일으켰었죠.
네. 굉장히 화려하네요.
Gee의, 예.
예.
Gee의 히트와 함께 이 스타일 정말 인기를 많이 끌었습니다.
네.
소녀 같은 발랄함을 이 의상으로 잘 표현해냈다는 평가를 받았죠. 그리고 소원을 말해봐 의상도 정말 화제를 많이 몰았던 의상이었습니다.
네.
다리를 부각하는 안무에 따라서 쇼팬츠를 입었는데요. 제복 스타일의 의상에 짧은 쇼팬츠를 입어서 소녀 스타일의 이미지를 벗고 여인으로 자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중국의 짝퉁 소녀 시대라고 하죠.
네.
아이돌 걸스도 따라한 스타일이 바로 이 소원을 말해봐 의상이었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Run Devil Run이나 초콜릿 러브를 부를 때에는 노래 분위기에 맞게 시크한 의상을 보여줘서 팬들의 사랑을 많이 받았었죠.
점점 소녀에서 숙녀로 변신해가는 과정을 그린 것 같은데요. 이 많은 가요계 걸그룹 중에 또 어떤 그룹이 의상으로 화제를 모았었죠?
카라 역시 변신하는 의상으로 화제를 많이 모으고 있는 그룹인데요.
네.
Rock You를 할 때에는 귀엽고 발랄한 소녀 같은 이미지를 보여줬습니다. 이후에 발표한 프리티 걸의 의상도 정말 귀여웠었죠. 어, 정말 소녀 같고 아이돌 같은 모습을 보여줘서 이제 화제를 많이 몰았었는데 줄임 미니스커트와 그리고 교복 스타일의 preppy look으로 남성 팬들의 사랑을 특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미스터 활동을 할 때에는 말괄량이 소녀로 변신을 했었죠. 헐렁한 팬츠에 짧은 티셔츠를 매치하고 또 멜빵을 걸어서 발랄함을 살렸습니다. 그런데 확 변신을 했죠.
네.
루팡을 부를 때 백팔십 도 변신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어, 데뷔 후에 한 번도 보여주지 않은 그런 시크한 매력을 블랙과 화이트의 타이트한 의상을 통해서 보여줬습니다.
네, 그리고 또 변신보다는 이 비슷한 스타일의 의상으로 이 본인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주는 그런 그룹들도 있어요.
예, 그룹 투애니원이 대표적인 그룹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투애니원은 의상으로 자신의 색깔을 좀 독특하게 보여주는 그룹으로 유명하죠.
네.
여성적인 매력보다는 어, 강한 힙합 여전사의 이미지를 의상을 통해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펑키하고 자유분방한 모습을 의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어, 컬러 레깅스나 선글라스를 착용을 해서 강하고 자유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원더걸스 역시 이런 모습을 잘 보여주는 그룹인데요. 어, 아이러니 활동을 할 때에는 음, preppy look으로 소녀다운 감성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런데 이후에 확, 확 스타일이 바뀌었죠. 복고 스타일의 노래가 큰 인기를 끌면서 아예 레트로 스타일로 자신들의 색깔을 결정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미국에 진출하면서 복고 스타일을 계속 고수하고 있는데요. 몸에 붙는 원색의 원피스 등 이제 복고 스타일의 의상은 원더걸스의 전매 특허가 됐었죠.
네, 이 레트로 스타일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어떤 걸그룹들이 이제 사랑을 받을 때에는 그 패션 스타일이 굉장히 독특한 점이 분명히 하나씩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걸그룹들 소개를 해주시죠.
예, 요새 걸그룹 시크릿도 복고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매직이나 마돈나 같은 노래들이 약간 복고 스타일의 노래입니다.
네.
그러면서 복고 스타일에 맞는 의상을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퍼포먼스가 강한 그룹 포미닛은 어, 강한 의상을 많이 보여주고 있죠. 선글라스나 롱부츠 등을 활용을 해서 강한 여성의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예 걸그룹이죠. 미스에이의 의상도 주목할 만하죠. 미스에이 역시 퍼포먼스가 무기인 그룹인데요. 여성 그룹으로서는 조금 과감하고 과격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때문에 몸에 붙는 무용 레깅스 스타일의 의상으로 데뷔를 했습니다.
네. 예.
군더더기 없는 스타일의 의상을 통해서 강점인 퍼포먼스를 더 잘 살렸었죠.
네.
그리고 신예 그룹인 시스타는 푸시 푸시란 노래로 데뷔를 했어요.
네.
어, 데뷔할 당시 굉장히 펑키하고 발랄한 이미지를 이 의상을 통해서 잘 보여줬는데요. 노래의 분위기에 이제 의상을 잘 맞춘 것이죠. 그리고 이후에 가십걸 활동을 할 때에도 원색의 의상으로 발랄한 이미지를 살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걸그룹들의 의상을 보니까요. 정말 몸매가 예쁘지 않고서는 입을 수 없는 좀 <laughs> 의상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예.
걸그룹의 의상 정말 다양한 것 같습니다.
음.
하지만 이 의상에 대해서 조금 논란이 일었던 것도 사실이에요.
예, 과도한 노출 때문인데요. 걸그룹들은 요즘 경쟁이라도 하듯이 정말 노출을, 보여, 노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숏팬츠 스타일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이 노출 때문에 문제가 많이 됐습니다.
예.
각 방송사가 문제를 제기를 하고 국회에서까지 이 문제가 거론이 되면서 요즘 걸그룹들은 규제용 의상을 맞추기라도 한 듯 꽁꽁 싸맨 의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신곡 마하로 컴백한 레인보우는 몸을 모두 가리는 의상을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가죽 소재의 치마와 바지를 섞어서 입었죠. 긴 바지를 입었지만 다리가 드러날 경우에는 부츠를 신어서 맨다리의 노출을 최대한 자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상의는 정말 답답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노출을 하지 않고 있고요.
예.
그리고 가터벨트 패션을 보여줘서 정말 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던 나인뮤지스도 노출을 요즘 자제하고 있습니다. 최근 방송에서는 그냥 상의는 그나마 좀 보여주고 있지만 하의는 맨살의 흔적을 거의 지우고 활동을 하고 있죠.
네. 전해드린 것처럼 걸그룹의 의상은 단순히 무대 의상을 넘어서 이 패션 트렌드를 주도하기도 하고 또 활동의 컨셉을 결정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노래 이외에도 수많은 것들을 보여주고 싶은 이 걸그룹의 또 다른 욕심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네요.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칩니다. 지금까지 cbs 노컷뉴스 오미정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